안녕하세요. 전 겜돌이TV의 주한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여기 tier 30단계까지 가서 여기서 러프스 대령 뽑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. PP만 남겨두고 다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1단계부터 30단계까지 바로 스트레이트로 보고 가시죠. 안 나왔고, 오! 바로 러프스 대령 떠벌리는 클라스! 와, 이거 대박입니다. 여기서 바로 러프스 대령이 떠버렸는데요. 와, 그 다음에 PP 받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러프스 대령 이거 대박인데? 일단 대충 상자를 일단 까서, 오, 바로 또 스타파워까지 나와주고, 자, 빨리빨리 한번 가봅시다. 메가 상자에서는 과연? 아, PP밖에 안 나왔네요. 자, 또 과연 뭐가 나올지. 러프스 대령, PP, PP, 이것도 PP. 여기서는 오케이, 또 타라 스타파워까지 얻어주고요. 그 다음에 바로 빨리빨리 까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석, 또 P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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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P. 오케이! 8비트 부스터 증폭 스타파워가 또 나왔습니다. 자, 마지막 메가 상자까지 가서 바로 업글 해. 자, 타라 스타파워, 블랙포털, 그 다음에 또 프랭크, 스펀지 스타파워, 그리고 또 8비트에 부스터 증폭 스타파워가 또 나왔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러프스 대령 바로 업그레이드 갑니다. 자, 바로 8레벨까지 찍어줬습니다. 그러니까 신규 러프스 대령 퀘스트가 <gasps> 특별 퀘스트에서 러프스 대령을 뽑아가지고 게임 15번 승리하면 토큰을 1000개를 준답니다. 일단 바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 이런 행운이 다 있죠?
와, 제가 여기서 러프스 대령을 다 뽑아보네요. 대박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제가 러프스 대령 뽑았으니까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오케이. 와, 이거 러프스 대령 안 좋은 줄 알고 그냥 안 나오겠다 싶었는데 나와서 딱 써보니까 괜찮은데요, 능력이? 오케이, 바로 1등 해주고. 자, 막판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Let's go, go, go!
한 방에 8레벨 기준은 1350 데미지 정도가 들어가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 파워큐브 안 먹었던 기준으로요. 와, 데미지가 세고 리코처럼 이렇게 튕기다 보니까
Way worse than my bark.
벽이 많은 그런 약간 부시 체크 하러 들어갈 때 좋은 그런 우당탕 진흙탕 같은데 그런 곳에서 이걸 제가 먹어줍니다. 그러면 데미지가 또 무지하게 세집니다. 방금 한 방 때렸는데 1400 데미지로 올라갔고요. 자, 2900 데미지, 거의 나니 데미지죠. 자, 여기서 한 개 일단 더 떨어뜨려 보겠습니다. 자, 팀원은 저거 먹겠죠? 와, 3000 데미지. 완전 미쳤습니다. 오케이. 바로 또 스무스하게 이겨주고. 자, 그 다음에 저는 다음에 또 더 재밌는 영상으로 해서 돌아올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은 필수니까 꼭꼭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.